이재명 정부 기초수급자 없애고 9월부터 이것 준다고요? 이제 지원이 없어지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9월부터는 훨씬 더 강력한 제도가 시작됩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꼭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단돈 몇만 원 차이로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하고 아무 혜택도 못 받아 억울하신 분들 많으시죠? 눈물의 사각지대를 이제 서울시가 돈으로 채워드립니다. 바로 디딤돌 소득 시범 사업인데요. 기초수급은 아니지만 여전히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서울시가 새롭게 만든 제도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기준보다 소득이 조금 부족하면 그 부족한 금액의 절반을 서울시가 매달 현금으로 채워주는 방식입니다. 가구에 따라 최대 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은 서울시 일부 지역에서만 시범 사업으로 운영 중이고 점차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카카오톡으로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